안녕하세요. 장하다의 탐석기행 장하다입니다. 오늘은 임진강 우정리 산지를 찾았습니다. 이곳에서 어떤 석연이 있을런지 사뭇 기대가 되는데요. 자, 그럼 이곳에서부터 천천히 찾아 여러분들께 선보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이시나요? <laughs> 아, 참. 아이고. <laughs> 참. 달고 달아서 아주 내치. 색감은 참 이쁘죠? 이런 게 한 30cm짜리가 하나 나와야 되는데. 보이세요? 아, 배꼽입니다. <laughs> 사이즈 한 5cm 되겠네요. 순백의 살결입니다. 아, 너무 고와요. 보이시나요? 이야. <laughs> 꽃피입니다. 어우, 그냥 수많은 끝내줍니다. 보이세요?
안 보여.
<laughs> 이야. <laughs> 배꼽입니다.
안 보여. 아, 그러네.
이야. <laughs>
그러네.
이야, 딱 나왔네.
그러네.
이야. 세상에.
역시 제가 복을 주는 사람이구만.
예.
찾을 데 놓고 <laughs> 우리 어시스트의 대가 한 말씀 해주시죠.
음. 아. <laughs> 우리 오늘 장하다님 만나서 이렇게 오후 시간에 탐석하게 돼서 아주 즐겁고 반갑습니다. 계속 석정을 나누어 나가는 그런 시간들 앞으로 만들어 나갑시다. 이상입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장은 한 26 정도 되어 보이는데요. 차돌 문양석입니다. 네, 눈 쌓인 겨울에 황홀경으로 보고 싶네요. <laughs> 진짜 황홀합니다. 방금 하나 취석했습니다. 고가 한 35 정도 되어 보이는데요. 가운데 멋진 동물 문양이 들어가 있는데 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멋있죠? 정확히 들어가 있습니다. 가운데 색대비도 좋고. 방금 한 장 꺼냈습니다. 장은 한 40 정도 넘어 보이는데 목이 기가 막히게 들어갔습니다. 잘 보이시죠? 하단에 지금 물기가 좀 껴있는데 아주 깔끔한 상경 문양석입니다. 목석에 위에 태양이 붙었는데 아, 위쪽으로 올라갔네. 진짜 아깝네. 색감 찐하고 좋은데 까만 점들이 아주 흩날리는 멋진 문양의 먹석입니다. 아, 시원시원하네. 절벽경으로 볼 수 있는데요. 차돌입니다. 아주 색대비 좋죠? 예, 한 35 정도 되어 보입니다. 시원시원하네. 차돌 변화석 인상석인데요. 변화는 아주 기가 막힙니다. 코도 오뚝하고 멋집니다.
장이 한 28 정도 되는 목이 잘 돌아가는 달마형 무량석입니다. 뒤에도 돌아가는 흔적이 보이죠? 예. 비율이 참 좋습니다. 파는 한 40 가까이 되는데요. 문양이 해독이 안 돼요. <laughs> 너무 현란합니다. 새가 한 마리 앉아있는 듯 하죠? 아주 뭐 석재 색감 멋들어집니다. 한 30 조금 안 되는 것 같아요, 고는. 가운데 문양이 아주 잘 박혔는데요. 동물 구름 같아요. 양각으로 박혔습니다. 국화석입니다. 국화의 모양보다는 좀 추상적인 문양이 좋은 모암에 박혔는데요. 국화석입니다. 가운데 잘 박혔는데 조금 더 꽃대가 좀 컸으면 좋겠습니다. 국화석입니다. 진짜 빵 터졌어요. 조금 3cm 위로 <laughs> 중앙에 왔으면은 뭐 기가 막힐 뻔하겠습니다. 국화석입니다. 대나무 숲의 모습이 아주 신선하죠? 고는 20 조금 넘습니다. 먹석입니다. 아주 뭐 진하게 박혀 있는데 너무 화려합니다. <laughs> 고는 한 28 정도 되어 보이고요. 석질은 뭐 눈이 부십니다. 국화석입니다. 장이 한 24 정도 되어 보이는데요. 중앙의 문양이 아주 산뜻하죠.
정중앙에 새가 한 마리 앉아있는 듯합니다. 까맣게 바뀌어서 아주 한눈에도 보기 좋네요. 오늘은 임진강 우정리 돌밭에서 임진강만의 다양한 석질들을 만나보았습니다. 다음번에도 좀 더 멋진 곳에서의 만남을 약속드리며 이상 장하다의 탐석기행 장하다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